오늘 이렇게 길지 않은 본문인데요. 이 본문에 방금 여러분 봉독하셨는데 믿음과 관련된 단어가 세 번 나오죠. 먼저 48절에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인데요. 믿음과 관련해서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50절이죠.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또 믿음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53절 끝에요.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렇게 믿음과 관련된 단어 세 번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반복해서 여러 번 나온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것은 뭡니까? 바로 이것이 이 본문의 초점이라는 거죠. 이게 주제라는 겁니다. 곧 오늘 본문은요, 믿음을 초점으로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요, 왕의 신하로 소개된 이 사람이 그 아들의 병으로 인하여서 예수님께 나와왔고, 그리고 또 결국에는 그 예수님을 믿고 또 그 온 집안이 예수님을 믿어 구원에 이르게 된 그 믿음의 여정에 대해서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요, 이 믿음의 여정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도 믿음의 여정 어느 한 길목에 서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는 그런 또 소중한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생각할 것은요, 고난을 믿음의 생장을 위한 모판으로 삼아야 한다. 우리가 이런 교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왕의 신하라고 했는데 이 왕이 누구냐면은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그러니까는 헤롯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헷갈릴 수 있는데, 그 예수님이 태어날 즈음에 예수님을 죽이기를 애썼던 그 헤롯은요, 헤롯 대왕이라고 하죠. 이 헤롯 안티파스의 아버지입니다. 그에게 자식들이 몇 명 있었는데요, 그 자식들에게 지역을 떼어줘요. 이렇게 한 사람에게 다스리게 한 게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나눠줘서 골고루 다스리게 한 거죠. 그 중에 이 갈릴리 지역, 베레아 지역도 함께요. 이 지역을 다스렸던 그 헤롯 대왕의 아들이 바로 헤롯 안티파스예요. 그냥 헤롯이라고 하니까 헷갈리는데요, 성경에는 헤롯 안디바 뭐 이렇게도 이름합니다. 잔인한 왕이었죠. 그 유명한 사건이요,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 죽인 바로 그 왕입니다. 그 잔인한 헤롯 안티파스의 신하였다라는 거예요. 측근이었다라는 겁니다. 누구일까? 복음서에 이 헤롯 왕의 신하가 한 명 더 나오죠. 이름이 나오는데요, 헤롯의 청지기 구사라는 그 이름이 등장해요. 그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따라다니면서 물심양면으로 후원했던 여인들이 있잖아요. 그 여인들 중에 바로 요안나라는 이름의 여인이 있었는데 그렇게 소개해요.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 그래서 학자들은요, 아마 이 헤롯의 신하, 이 사람이요, 바로 그 헤롯의 청지기 구사일 것이다, 그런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뭐 100% 맞다 이런 보장은 못하지만 가능한 어떤 추정입니다.
어쨌든요, 이 왕의 신하는 권력이 있었죠. 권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종들이 여럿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돈도 좀 있었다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는 권력이 있으면 당연히 돈이 따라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런 권력과 그런 돈으로도 어찌 해볼 수 없는 그런 문제를 만났다라는 거예요. 바로 사랑하는 아들이 병이 걸린 거죠. 그리고 그 병으로 인하여서 죽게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 충분히 추정해 볼 수 있지만 얼마나 노력을 했겠습니까? 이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요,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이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애를 썼을 것입니다. 하지만 속수무책이에요. 시시각각으로 아들의 생명이 사그라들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심정으로 그 광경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목을 보면서 참 인생이 뭔가 우리 다시금 생각하게 되죠. 이것이 인생 아닙니까? 여러분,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 가정에도요, 속속들이 들여다보면은 한두 가지 문제점은 있기 마련이잖아요. 뭐 부부간의 갈등이라든가요, 아니면 자식이 속을 썩인다든가, 무슨 뭐 건강의 문제라든가, 사업의 문제라든가, 아니면은 마음에 무슨 병이 있다거나, 아무튼 한두 가지 문제로 괴로워하는 것 우리 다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바가 아닙니까? 특별히요, 죽음이요. 이 죽음이라는 그림자가 이 왕의 신하의 가정에 덮쳤어요. 근데 보통요, 죽음의 그림자가 덮친다면은 누구에게 그 그림자가 드리워져야 해요? 그 가정에 가장 나이가 많았던 사람, 아마 왕의 신하일 수 있겠죠. 그 사람이어야 하잖아요. 근데요, 그 사람이 아니라 아마 그 집에서 가장 나이가 어리지 않았을까요? 그 아들에게 그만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것이에요. 이것은요, 죽음이라는 문제는 뭐 사람을 가리지 않아요. 권력과 부 이런 거 가리지 않습니다. 누구에게 더 덮칠지 모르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 우리는 그 문제를 안고 이 땅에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존재들인 것이죠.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 이 고난이요, 이 왕의 신하로 하여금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게 하는 최초의 촉매제가 됐다라는 거예요. 최초의 그 모판이 되어졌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왕의 신하가요, 지금 백방으로 이렇게 알아봐도 도무지 해결할 수 없어요. 안타까운 심정으로 아들이 죽어가고 있는 광경을 지켜보는데 누군가가 와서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지 말고 그 예수님을 좀 찾아가 보라고요. 내가 유월절에 갈릴리 그 예루살렘에 갔었는데 그때 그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인데, 목수 출신인데 그가 특별한 이적들을 행하는 것을 봤다고요. 막 병이 고쳐지고요, 귀신이 쫓겨나감을 당하고, 그 예수님이 지금 가나에 와 있다고요. 이런 소식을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소식을 듣고 가만히 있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가만히 있을 아버지가 어디 있냐고요. 당장 집을 나선 것이죠. 지금 가버나움에 거하고 있었는데요, 예수님이 계신 가나까지는 뭐 대략 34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거리도 거리지만요, 길이 평탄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높이가 다른데요, 한 해발 600m 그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산길인 것입니다. 하지만 산길이 문제겠습니까? 더한 길이라도 달려가지 않았겠습니까? 이 왕의 신하가요, 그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달려갔던 것입니다. 그 앞에 가서요, 바짝 엎드렸던 것이죠. 와서 내 아들을 좀 고쳐주십사 간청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볼 것은요, 이 아들이 병에 걸리지 않았다면, 그리고 병에 걸렸더라도 자기 힘으로 어찌 해볼 수 있는 그런 가벼운 병이었다면요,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왔겠습니까? 그럴 일은 결코 없습니다. 권력이 있잖아요. 돈이 있다고요. 뭐가 아쉬워서 저 촌구석 나사렛 사람, 목수 출신, 뭐 잠깐 이적을 통해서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기는 하지만, 여러분, 뭐가 아쉬워서 이 나사렛 청년, 떠돌이 교사 예수님에게 찾아오겠습니까? 아들의 병 때문이죠. 아들 살리고 싶어서입니다. 그 문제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이 믿음의 여정의 첫 발걸음을 떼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예수님, 그분을 믿게 되어지고 그 가정이 구원에 이르는 그 복을 얻게 된 것이죠. 여러분, 고난이 이 왕의 신하에게는 큰 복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은 그래요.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처음 교회 문을 두드릴 때 혹시라도 이 가운데 앉아 계신 분 중에는요, 이런 문제 때문이 아니었습니까? 어떻게 내 힘으로 해볼 수 없는 이 문제를 만나서 실낱 같은 희망을 가지고, 아니면은 믿지야 본전 아니냐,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누군가의 손에 이끌려서, 아니면은 스스로 이 교회 문을 두드렸던 것 아닙니까? 이 교회의 첫 발걸음을 여러분 떼셨던 그런 분들은 안 계십니까? 그것이 은혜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도무지 이 교회에 관심을 갖지 않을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교회 문을 내 스스로 열 수 있는 어떤 그런 사람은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을 가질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실 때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셨던 것, 바로 그것이 은혜였던 것입니다. 이미 믿음의 여정을 우리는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믿음의 여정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도요, 우리는 순간순간 고난을 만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왜요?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죠. 도약하게 하시기 위함이에요. 여러분, 정말 우리 힘으로 해볼 수 없는 어떤 문제, 여러분 그 문제로 씨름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 아니었으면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거 아니었으면 우리가 벌써 도망갔을 그런 사람들은 혹시 안 계십니까? 하나님과 관계하더라도 저 멀리서 정말 나와는 별로 상관없는 그런 어떤 그런 정도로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고 계신 분들 혹시 안 계셨겠습니까? 이 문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 문제 때문에 이 소중한 휴일 하나님께 반납하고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가 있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아까 우리 장로님께서 탕자의 눈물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귀한 찬송을 드렸는데요. 그 탕자가요, 여러분, 아버지 집에 돌아오게 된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돌아왔죠? 배고픔 때문이죠. 그것이 어거스틴의 해석입니다. 배고팠기 때문이에요. 그냥 적당히 배고픈 것이 아니라요, 정말로 철저하게 배고팠기 때문에 아버지 집에 돌아왔어요. 여러분, 그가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그거라도 먹을 수 있을 때는요, 아버지 집에 돌아갈 생각을 안 해요. 버티는 거죠. 근데 그것조차 얻어먹을 수 없는 처지가 됐을 때, 철저하게 굶주렸을 때, 그때 그가 아버지 집에 돌아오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거죠. 조금이라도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 같으면 우리는 세상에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찾아서 헤매는 존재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배고프게 만드시는 거죠. 모든 희망을 사라지게 만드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거든요. 그래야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거든요. 그래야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존재들이거든요. 여러분, 고난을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언젠가도 그 가나안 농군학교 고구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고구마 크기로 유명하다고 하잖아요. 그 가나안 농군학교에서 재배하는 고구마요. 얼마나 크냐? 호박만 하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분이 그 초대 교장이셨던 김용기 장로님께 한번 물었대요. 왜 여기서 재배하는 고구마는 이렇게 큽니까? 그 비결이 뭡니까? 여러분, 그 비결이요, 비료에 있지 않습니다. 호미에 있어요. 호미. 뭐냐면은 밭을 갈면서 김을 내면서요, 그 심겨져 있는 고구마 종자, 그것을 호미 그 뒷부분으로 툭툭 친다라는 겁니다. 건드려요. 잊을만 하면 건드리고 또 잊을만 하면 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 열받아서 그러는지, 아무튼 뭐 충격을 받아서 그러는지, 여러분 깜짝 놀라서 이 고구마가 쑥쑥 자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비결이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은 영적인 호미질이죠. 우리 영혼을 깨우시는 겁니다. 잠들어 있으면 안 되니까, 정체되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렇게 있다가는 하나님과 점점 멀어질까 봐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해서 영적 호미질을 가하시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를 깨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충격을 받아서 그렇게 성장하도록 하시는 것이죠. 고난은요, 우리 믿음의 생장을 위한 모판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선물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생각할 거죠. 내 방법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방법에 전적으로 순종해야 된다라는 그런 교훈이 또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와서요, 간청했다고 돼 있어요. 그렇죠? 간청했다고, 와서 가서 청했다고 돼 있는데요. 여기 47절에 그 청하되, 여러분 그 단어가요, 헬라어로 보면은 미완료 시제예요. 헬라어에는 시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그냥 한 번만 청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청했다라는 거죠.
주님, 주님이라고 불러요. 주님, 빨리 좀 내려오십시오. 저와 같이 빨리 지금 내 아들이 있는 가버나움에 가십시다. 그 아들의 지금 죽어가고 있어요. 좀 살려주십시오. 제발 우리 아들의 병을 고쳐주십시오. 아, 주님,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지금 한시가 급합니다. 우리 아들이 죽어가고 있다니까요. 빨리 저랑 같이 가시자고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주님을 만나는 순간부터 계속해서 지금 간청하고 있는 그 모습을 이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 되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셔야 됩니까? 예수님 좀 따뜻하게 뭔가 좀 이렇게 감싸 안아 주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48절 예수님께서 의외의 반응을 하고 계셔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봉독해 보실까요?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네, 책망이죠. 책망을 하고 계셔요. 예수님께서 그 소원을 들어주시지 않을 것처럼 여러분 오히려 책망조로 지금 답변을 하고 계셔요. 좀 의외이죠. 이게 뭘까? 이 말씀 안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그 의도는 무엇일까? 왕의 신하로 하여금요, 그의 고정관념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고정관념. 지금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 간구하는 데 있어서 그가 정해놓은 어떤 틀이 있는 거예요. 지금 그 틀로 예수님을 끼워 맞추려고 하는 거죠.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뭡니까? 뭘 간구했죠? 내려오셔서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내 아들 곁에 서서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 하는 겁니까? 그 머리에 손을 얹으시라는 거죠. 그리고 기도해 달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아들의 병이 고쳐질 거 아니냐라는 거죠. 지금 그걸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이 왕의 신하에게 있는 예수님에 대한 고정관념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어떻게 고쳐주시죠? 고쳐주시죠. 그런데 이 왕의 신하의 요청대로 예수님께서 함께 가십니까? 아닙니다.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으셔요. 그러니까 이 죽어가는 아들과 34km 떨어져 있는 거리예요. 거기서 고쳐주시는 겁니다. 원격 치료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요, 말씀으로 하셔요. 뭐라고 말씀하시죠? 그게 50절이죠. 50절 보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살아있다. 이게요, 좀 번역이 조금 약간 오해를 불러일으키는데 정확하게 번역하면은 살았다, 그렇게 번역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살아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아들의 병을 고쳐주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아들을 살려주시는 거라고요. 네 아들이 살았다. 말씀으로 고쳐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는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왕의 신하가 생각했던 대로 예수님께서 직접 가셔서 손을 머리에 얹고 기도해서 고쳐주시는 것과요, 지금 예수님께서 단지 네 아들이 살아났다 라고 말씀을 통해서 고쳐주시는 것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건요, 피조물과 창조주의 차이예요.
왜 그러냐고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가 안수해서 기도하는 것, 그래서 병을 고치는 건요, 우리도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신유의 은사를 주시면요, 우리도 할 수 있다고요. 물론 하나님께서 고치시죠. 하지만 예수님이 그렇게 고치면 예수님이 누구예요? 그냥 사람으로 생각될 수도 있는 거라고요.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는 거, 그를 통로로 했어요. 그 정도 수준인 거죠. 그런데요, 말씀으로 고치는 건 다르죠. 네 아들이 살기를 원한다, 복을 빈 게 아니에요. 네 아들이 살아난다, 살아났다, 그렇게 선언하시는 거예요. 바로 그건요, 그 말씀에 의해서 그 신체의 기능이 순종하는 거예요. 자연이 순종하는 거라고요. 곧 자연을 다스리시는 창조주 되심을 여기서 드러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왕의 신하가 이 예수님에 대한 이해가 없었기 때문에 자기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이죠. 끝까지 왕의 신하가 자기 방식을 고집했다면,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문제가 생겼겠죠. 그런 경우, 그런 비슷한 경우를요, 우리가 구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나아만 장군 아시죠? 그 아람의 군대 장관이요. 나아만 장군이 그 나병에 걸리잖아요. 어찌 해볼 수 없죠. 그런데 그 유다의 엘리사에게 가면 나을 수 있다, 이런 소식을 듣게 되어져요. 그래서 유다까지 오잖아요. 엘리사의 집 앞에 서요. 그런데요, 엘리사가 나와보지를 않네요. 종을 보내가지고요, 그냥 너 요단강 가서 몸을 7번 씻어, 그러면 나을 거야, 이렇게 말을 전해요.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이 화를 내죠. 분을 내요. 왜요? 자기가 기대했던 방식이 아니거든요. 자기는요, 엘리사가 자기에게 나와서 그 앞에 서서요, 자기 환부에 손을 얹고 막 흔들면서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뭔가 기도하면서 고쳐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당연히 그래야지 무슨 이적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엘리사가 나와보지도 않아요. 요단강 가서 그냥 몸을 7번 씻으라는 겁니다. 물론 종들의 설득에 의해서 그렇게 씻었죠. 그리고 나음을 입었어요. 근데 여러분, 나아만이요, 자기가 정해놓은 그 틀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그냥 포기하고 갔다고 생각해봐요. 그럼 영영 그는 그 병을 고침받지 못했을 거라고요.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틀에 하나님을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반드시 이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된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요구하지 마시라고요. 열어놓으셔야 돼요. 하나님은 다르게 얼마든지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특히나요, 여러분, 그 에베소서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까? 에베소서 3장 20절, 21절이죠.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봉독해 보실까요? 자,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리라고 그랬어요. 왕의 신하가 생각하는 그 수준을 넘어선다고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요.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기를 원하셔요. 근데 우리 방식을 고집하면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제 저녁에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이 예배에 있어서도 우리가 틀을 짜놓고 우리의 경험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고 있지는 않다. 무슨 말씀이냐고요? 여러분, 오늘 예배 나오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에 대한 여러분 그런 흥분과 기대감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그냥 한 시간 어떻게 또 그냥 그렇게 흘러가겠지, 여러분 그런 어떤 의무감이나 숙제를 안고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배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만남이잖아요. 이 예배에 나왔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그 만남의 그 현장에 여러분 앉아 계시다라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신다면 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것, 여러분 이거 엄청난 문제 아닙니까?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면 엄청난 일이 일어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그 거룩의 빛이 우리 가운데 비춰질 때 우리의 죄악됨을 깨닫고 우리 가슴을 찢으며 정말 죄악을 토해내며 회개하는 여러분 그런 역사가 있을 것 아닙니까? 우리 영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고 하나님 나라의 그 찬란한 빛을 볼 때 우리 가슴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는 거룩한 심령으로 여러분 흥분을 주체할 수 없는 그런 감격이 우리 가운데 쏟아 부어지지 않겠습니까? 그 하늘의 신령한 기쁨, 그 거룩한 즐거움으로 우리 영혼을 감싸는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우리 질병이 치유되는 그런 역사가 있지 않겠습니까? 암덩어리가 녹아지고요, 종양이 제거되어지고요, 우리 허리가 펴지고 우리 발목에 힘이 들어가고 우리 영혼이 고쳐지는 그런 역사가 어찌 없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 역사는 여러분 그런 엄청난 역사를 가지고 오잖아요. 혹시 지금까지 그런 일이 없었다고 해서 여러분 그 경험에 기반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걸 깨뜨리라는 겁니다. 그 고정관념을 깨뜨리라는 거예요. 네 틀에 나를 집어넣지 말라는 겁니다. 나는 네 생각과 네 구하는 것에 넘어서서 더 넘치게 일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그 사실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우리 마음을 엽시다. 우리 입을 크게 엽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실 그 위대한 역사를 우리 기대합시다. 이런 믿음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마지막으로요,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이적 그 자체에서 예수님의 인격으로 우리의 시선을 옮기라는 것입니다.
여기 또 생각해 볼 것은요, 아까 그 48절 예수님께서 책망을 하신다고 했는데 그때 누구에게 책망하셔요? 너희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요. 복수이죠. 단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왕의 신하만을 대상으로 지금 이렇게 이 말씀을 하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 모여있는 갈릴리 사람들, 그들을 포괄하고 지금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너희가 지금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아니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믿음 없음을 지금 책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참 이게 흥미로운 것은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45절 한번 보십시오. 45절이요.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오셨죠. 갈릴리 사람들이 하나같이 다 예수님을 환영했다라는 거예요. 열렬히 예수님을 환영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문제입니까? 너무 바람직한 어떤 그런 현상 아닙니까? 근데 왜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 없음을 책망하시죠? 그들이 예수님을 환영한 이유 때문이죠. 45절 뒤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 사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그들이 왜 예수님을 환영했느냐? 그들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이적을 행하실 때 거기 있었거든요. 유월절 지키느라고 그들도 예루살렘에 내려왔었어요. 올라왔었어요. 그리고 그 현장에서 예수님의 그 행하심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왔죠. 동네 사람들에게 다 소문을 퍼뜨렸을 거예요. 누구나 다 그 예수님 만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고향 땅을 밟으신 겁니다. 그러니 다 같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거죠. 여러분, 그 안에는 뭐가 있어요? 예수님의 그 능력을 이용하고픈 그런 욕망이 있는 것입니다. 자기들에게도 문제가 있잖아요. 뭐 병이 걸렸다든지 경제적인 문제가 있다든지 뭐 이런저런 문제가 있어요. 예수님의 그 능력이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그 능력을 통해서, 그 이적을 통해서 자기들의 현실적인 욕망을 충족해야 될 그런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런 문제가 없더라도 그런 능력을 행하는 사람과 가까이 있는 것, 이건 좋은 일이죠. 뭐라도 떨어지는 것 아닙니까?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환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요, 예수님을 환영한 게 아니라 그들의 욕망을 환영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걸 지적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않으면 도무지 믿지 못하리라. 그 말씀 안에는요, 너희들이 지금 무엇 때문에 나를 환영하느냐? 너희들이 무엇 때문에 지금 내게 나왔어? 나 자신이야? 아니면은 내가 너희들에게 베풀어지기를 원하는 그 이적이야? 지금 거기에 대한 지금 책망이신 거예요.
물론요, 우리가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것은 우리가 예수님께 현실적인 필요를 구하지 말아야 된다, 그거 아닙니다. 구해야죠. 당연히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한시도 살 수 없는 자들이에요. 우리는 늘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요, 물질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자녀 대학 합격을 위해서 기도해야죠. 여러분, 사업의 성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은혜 주셔야죠. 그렇죠. 그리고 이것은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특권이고 또 의무이기도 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같이 집에서 살고 있는 여러분 자식이 지금 대학 등록금이 필요한데 여러분에게 등록금 달라고 하지 않고요, 이웃집에 있는 김씨 아저씨에게 여러분 등록금 달라고 한다고 생각해 봐요. 여러분, 그게 정상입니까? 뭐 김씨가 달라고 한다고 해서 주지도 않겠지만요, 여러분, 그게 의미하는 게 뭐예요? 나를 무시하는 거잖아요. 내가 능력 없는 아버지라고 공개적으로 그렇게 선언하는 거잖아요. 그거 좋아할 아버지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를 구한다는 건 하나님을 아버지로 여긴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걸 원하셔요. 기뻐하셔요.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문제는 뭐냐? 거기에만 멈춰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자식 대학 합격하기를 원해서 여러분 그걸 바래서 우리가 하나님 섬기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사업 성공하기 위해서 여러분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 아니잖아요. 그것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유라면 그것은 예수님께 책망을 받아 마땅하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늘 제자리에요. 아니요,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으면요, 우리는 하나님을 버리죠. 돌아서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갈릴리 사람들이 그렇게 했어요. 지금은 환영하는 것 같죠? 그들의 기대가 예수님께로부터 충족되지 않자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강제로 끌고 가서요, 언덕으로 데리고 가요. 거기서 밀쳐서 떨어뜨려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게 실패하고요, 마침내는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 그 빌라도에게 넘겨주잖아요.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공급하시는 그 손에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공급하시는 예수님 자신에게로, 그 인격에로, 그 얼굴에로 우리 시선이 옮겨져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은 유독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을 표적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표적이 뭡니까? 이적 그 자체에 초점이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겁니다. 우리의 시선을 이적 그 자체에서 그 이적을 행하시는 예수님께로 옮겨가라는 그런 촉구의 말씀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이적을 행하시냐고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고요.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분이 정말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기를 원하시는 긍휼이 많으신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이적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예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예수님의 사랑과 선하심, 거기에 주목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그 현실적인 필요가 주님께로부터 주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가 실망하고 주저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고요. 오히려 우리가 지금 이 현실적인 필요보다도 우리가 원하는 것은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 돼요. 그 주님을 더 거룩하게 닮아가고자 하는 그런 거룩한 열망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주님과 신령한 교통을 나누게 되고요. 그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 우리 자신을 져서 복종시키는 그런 몸부림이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부부는 닮는다고 하잖아요. 매일 서로를 바라보기 때문이겠죠. 우리가 주님을 그렇게 바라볼 때 우리는 주님을 닮게 돼 있어요. 우리의 성품에서부터, 우리의 행실에서, 우리의 삶에서 주님의 그 고귀하신 그 향기가 진하게 묻어나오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요, 우리를 이 믿음의 여정에 세워두신 우리 주님의 뜻입니다. 주님이 바라시는 게 그거예요. 그 믿음의 경지에 우리가 이르러 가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결단합시다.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주님의 손으로부터 주님 그 자신에게로 옮겨갑시다. 주님, 우리가 오직 바라는 것, 주님 그분 한 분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